밧줄에 묶여 있는 거 말씀이시죠?
네, 거기 넣어주시고 혹시 징도 한번 쳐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식 안
왔다 왔다.
아, 블랙팬서 근데
아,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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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83청이요, 83청.
가위바 가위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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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움직이기 가위바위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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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빨리 빨리 빨리. 기사님 기다린다. 키쿠님 빨리 오세요.
그거 인간용으로 만들어주면 안 돼요? 화물용이라고 못 쓰는데. 와, 저 근데 1층에서 4층 진짜 살벌하게 먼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배달원 분들도 가끔 4층까지 올라와 주시잖아요.
애초에 엘리베이터가 있었어야 돼요.
옛날에 막 기숙사 이런 데는 끈 내려가지고 하고 그러잖아요.
아, 그 이불 내려가지고.
네, 막 끌어올리고 그런 게 아예 설치돼 있으면 그것도 좋을 수도 있고.
할만한데?
만약에 그러면 1층에서 4층까지 줄 같은 게 매달려 있으면 쓸 거예요?
쓰죠, 그럼 쓰죠.
있으면 좋죠.
쓰죠 쓰죠 쓰죠.
아무튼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해주세요.
어? 이거 괜찮은데? 아니 너무
키쿠님.
네?
저 어디 가요?
재료를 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뭐 만들 건지 그럼 저한테 한번 보여줄래요, 그림?
네. 일단은 이걸 만들 거고.
잠깐만. 우리 치킨만 받으면 돼요.
농로라고 하는 건데 크래인 같은 거죠.
네. 아니, 우리 치킨만 받으면 된다고.
이게 뭐냐면 우리 수원화성 축조 때 썼던 어쨌든 이 친구를 만들 건데, 여기 이제 막대기 보이죠? 막대기.
네, 보여요.
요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네. <laughs> 이거랑 나무는 지금 배달 오고 있어요.
벌써요?
네, 치킨 먹어야죠. <laughs> 여기 보면은 빵꾸 있죠, 빵꾸. 여기 빵꾸 뚫려 있잖아요, 여기.
네네.
요거를 뚫을 드릴을 사러 왔습니다.
네, 양쪽으로 뚫으면 되시겠네요, 이거.
오.
오.
단이 있으니까.
아니요, 비싼 거 주세요.
아, 비싼 걸로 드려요?
뭐 저희도 아니긴 한데.
얼마나 비싸길래? 혹시 한 번만 찍어가도 될까요, 저?
잠시만요.
제가 크다고 했잖아요.
이거 맞아요?
예, 지금 도구들도 되게 휘황찬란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여기 지금 지금 치킨 한 마리 쉽게 올리려고 지금.
풀세트가 풀세트. 풀세트, 풀세트.
오. <laughs> 오늘 만들 게 이거예요?
지금 할 것은 이 main frame, 이 main body 있잖아요. 요런 긴 거, 긴 거, 뭐 밑에 이런 짝대기 요런 거를 다 자를 건데 무려 설계도가 나와 있어요.
네.
여기 보이죠? 이렇게 다 보이죠?
오케이. 아, 그거구나, 그거.
이렇게.
아, 오케이.
그래서 이걸 이제 자르면 돼요. 괜히 했다. <laughs> 그래요. 이제 다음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기둥은 잘랐는데 근데 보면 여기 이빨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이제 잘라야 됩니다.
저 조만한 거를? 밀어서 자르고 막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좋은데요? <laughs> 완성했어.
드디어.
우와, 대박. 우와.
갑자기 천둥이 치면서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갑자기.
아, 오케이. 느낌 나오죠?
느낌 나온다.
자, 똑같이 생겼죠 지금 이거? 화성 성역 의궤에 적혀있는 그대로 옮겨놨어요. 오케이, 기둥 들어가. 가요.
오케이.
오!
오!
와, 딱 들어가네. 아, 미쳤다.
와.
좀 좋다. 와, 조선시대 때도 이런 쾌감이 있었을까?
우리 와우! 이거지 이거지.
좋아. 와, 한 개만 하면 되네. 예.
아.
그 다음에 뭐다? 이 위에 바.
끼우면 돼요 그것도?
네, 이것도 끼우면 됩니다.
화끈하다.
땅.
오! 화끈하다. 오!
웰컴 웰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화끈하게 그냥 금이. 목장님, 목장님도 본드를 쓰시네요.
자, 이제 뭘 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저 제일 긴 거 있잖아요. 이제 근데 99.2% 완성.
오, 좋아, 좋아. 들어가. 양쪽에서 쪼는 거야, 그냥. 괜찮아요? 우와.
아! 느낌 다 왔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끝이 나버렸어. 저희 주심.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last one! 오!
완성 완성!
예! 개잘 들어간다!
와, 개잘 들어가! 잠시, 간다?
자, 가요. 오, 가요.
감긴다.
치킨 가요. 오!
치킨 오나?
오, 저 텐션 왔고, 오!
텐션 왔, 텐션 왔어.
오, 올라오고, 올라오고! 어서 오고.
올라와요? 온다 온다 온다.
치킨 어서 오고, 오!
온다.
아, 미쳤다, 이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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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 완전 감성 있다, 이거.
지금 장작 몇 시간인지 보자. 한 18시간, 19시간 만에 완성했거든요, 이거.
하루도 안 돼서 만들었네.
그냥 하루도 안 되긴 했네. 그러면 일단은 우리 날 밝으면은 치킨을 여기 딱 달 수 있게 해가지고 옥상에서 땡겨보는 걸로.
그 바디 프레임만 한 2m에서 1m? 요거 빼고 넣으면 될 것 같아. 하고 거기서 또 4층으로 올려야 되잖아. 저희 회사에는 컨텐츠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조심해.
저 꼈어요.
<laughs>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손 조심, 가시 조심. 찬스님이요.
아, 저요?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와요.
아니 아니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발 안 보인다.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지 이거지.
하나, 둘, 셋, 천천히.
좋다. 여러분들 치킨 먹고 싶은 거 이야기하고 가세요.
저 교촌 레드윙. 교촌 레드윙.
교촌 레드윙 허니콤 접수.
오케이.
오케이. 치킨님
저 굽네 고추바사삭.
황금 올리브.
교촌 레드윙.
내려가 주시겠어요?
수제 맥주 IPA 기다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와 공짜로 치킨을 먹고 싶으시다는 분 있으신가요? 법인카드로.
저희가 어때요? 여기 법인카드로 치킨 받는데요. 화이팅!
그냥 우리가 아무거나 시키면 돼요.
저요?
네.
먹을래요. 피자도 시켜주세요.
피자요?
피자.
연락 주실 거예요?
피자, 네.
오신다 오신다. 전화 온다.
남으시면
배달기사님 와요?
네.
저도 라고 하시면.
올려놔요 배달기사님이?
네.
좋아요.
아, 어이가 없네. 치킨 혼자 시키면 혼자 먹기 어려우니까 이걸 도와주겠다고 한 건데 그걸 내가 먹고 싶어서 있는 사람처럼 얘기하니까 기분이 안 좋다는 거잖아요 지금.
죄송합니다. 분명히 제가 그런 마음도 모르고 죄송합니다.
이거 먹는 거 도와드린다고요 제가.
아, 저 알겠습니다.
알겠으니까. <laughs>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아, 이거
아, 예, 거기 혹시 그 민트색 바구니 보이시나요?
안 들어갔는데?
혹시 거기 징도인데 징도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이걸 집을 쳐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땡기겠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가요.
바이바이. 잘 올라가. 너무 생각보다 잘 올라가는데요?
와, 왔다, 왔다. 아, 왔다. 우리 빠르게 해야 돼요. 또 배달기사님 또 오시거든요, 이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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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와.
와, 편한데요.
아,
특히 빨리 내려야 돼. 빨리.
아, 맞다.
또 있어, 또 있어.
도와드려.
여름님 편하죠? 편하죠?
네, 너무 좋아요.
와, 저분이다.
왔어.
네, 밧줄에 묶여 있는 거 말씀이시죠?
네, 거기 넣어주시고 혹시 징도 한번.
아, 이거 개꿀인데요?
개꿀이에요, 이거.
치킨만 빼서! 치킨만 빼서! 치킨만 빼서!
가볍죠? 벌써 도착했어. 벌써 도착했어.
뭐야?
이거 끝까지 올리고.
잠깐만. 3층에서 가져왔다.
아, 뭐야? 아, 내놔요.
아, 아니 그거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그거. 아니 이거 저희가 편하게 받으려고 만들었는데 이럴 거면은.
편하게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
어때요? 너무 편하죠?
와, 획기적이다.
그냥 1층까지 안 가도 돼.
와.
아.
와. 메이커? 이거 우리 그 긱블 마지막 끝날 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뭐 밑에 뭐 부르는데?
에?
뭐라고 찬씨 뭐라고요? 올려달래, 올려달래.
지금 거의 다 감겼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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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뭐야, 저 박스 같은 거 있는데?
올라온다.
빼죠, 일단 빼보죠.
뭐예요? 오케이. 뭐가 들어있긴 한데요. 한번 볼까요? 우와, 뭐야?
아, 또 뭐야 이거?
이거 설마 긱블샵에서만 파는 브레이크 키트?
그 화재 작품?
아, 그 잘 돌아간다는 이 브레이크 키트?
어머!
와, 이거를 드시다니 놀라워라.
와, 이거 말고 딴 것도 있다던데?
어머 어머 어머, 긱블샵에서만 판다는 텐세그리티 키트?
어머 어머! 그 무중력 같은 걸 체험할 수 있다는?
아니 이건 그 유명한 화제의 명작 구슬멍 키트?
800만 조회수 기록한 그 컨텐츠의 작품?
와, 이걸 판다니.
이걸 어디서 판다고요?
긱블샵으로 오세요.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